안녕하세요. 오늘은 로그스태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LK 스택에서 로그스태시는 인풋을 담당합니다. Logstash에서 받은 인풋은 변환되어서 Elasticsearch에 들어가게 되고 Kibana는 바로 그 데이터를 visualization 하게 되게 되겠죠. 그래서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데이터가 있어요. 그리고 Logstash는 상당히 많은 데이터를 자기 것으로 흡수해 가지고 변환시켜 가지고 Elasticsearch에 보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MySQL, MongoDB 또는 엑셀에 있는 CSV 데이터 타입까지 많은 종류의 데이터 타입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흡수된 데이터들을 Logstash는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데이터 포맷을 바꿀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CSV 파일에 있는 건 모두 텍스트 파일인데 우리가 그 값을 수치적으로 더하고 빼고 하고 싶으면은 텍스트를 수치로 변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해서 변환된 데이터는 Elasticsearch에 들어가게 되겠죠. 여러분들 최신 버전 Logstash 받으실 거면 여기 Elastic URL 가셔가지고요. 최신 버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현재 최신 버전은 5.1.1입니다. 그리고 install 하시기 전에 자바 반드시 깔려 있어야 돼요. 자바 마이너스 버전 하셔서 자바 버전 깔려 있는 거 확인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1.8 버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다운받은 로그스태시 5.0.2 버전이 있고요. 그럼 이 파일을 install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do dpkg -i 파일 이름 주시면은 install이 됩니다. 자, 이제 Logstash가 여러분들 우분투에 깔려 있어요. 그러면 우리 config 파일이 필요합니다. Config 파일은 input, 필터, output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고요. 여기는 간단하게 input과 output밖에 없어요. 이 파일은 제 GitHub에서 다운받으실 수가 있고요. Input과 output에 standard in, standard out이 있죠. 이 말은 input으로 standard input을 받겠다는 뜻, 즉 키보드에서 input을 받고요. Standard out으로 출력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Standard out은 바로 여러분들 모니터이겠죠. 해서 우리 이제 logstash dash simple conf 파일이 있으니까 이 파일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ser share logstash bin에서 Logstash를 실행시키고요. -f 옵션 주셔가지고 방금 logstash simple conf 파일을 실행합니다. 해서 보신 것처럼 you are ready to go next step이라고 하면은 아웃풋으로 you are ready to go next step 출력되고요. 인풋으로 키보드로 logstash is ready라고 치니까 아웃풋으로 logstash is ready라고 모니터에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관계된 파일들은 여러분들 제 GitHub 가셔서 다운받으셔가지고 직접 실습하실 수 있고요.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로그스태시를 통해서 데이터를 입력받고 그리고 엘라스틱 서치에 있는 데이터를 Kibana에서 직접 분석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